어?
간다. A 지점 적 발견.
재장전 중.
돌려.
돌리래.
저 가짜야.
조심하라고. 함정이 파괴됐다.
오십칠 클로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수비 시작 지점 적 발견. 미안하지만 실력 문제야.
이왕이면 멋진 무기를 고르라고. 그 정도는 해줘야지.
어디 어디.
이건 여기에. 가서 덮치자고.
간다.
그래, 이거면 될 거야.
스파이크를 내려놨어.
스파이크 확보.
움직이자. 재장전 중. A의 재장전 중. 탈출. 지름길이다. 재장전 중.
연막 다수 투하.
간다. 잘 안 보일 거다. 재장전 중. 시작.
이런 내 카메라가. 감옥 작동.
돌리자, 님들. 이거 요루.
에, 오딘 말고 오딘 오딘. 나 죽었어.
재장전 중.
돌려 돌려 돌려. 이거 이제 돌리자.
재장전 중.
돌려. 굳이 여기서 싸우다가 우리 총 떨고 지는 것보단 낫거든? 돌리자. 빠르게 돌려, 빠르게.
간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딘 바인의 성공적.
이번엔 녀석들이 어디로 갈까?
요루가 척환하고 요루 했잖아.
미안해. 얘 그래도 내가 웨이레이보다 잘하고 있어.
놈들에게 넌 때려보. 저건 저기.
꼴등이어도. 약간 급이 다른 꼴등이라.
가자, 가자.
A에서 적 발견.
팔십. 요루 이어서 잡아. 아, 저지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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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지야.
받아라.
시설 고.
간다. 실망.
너무 피 많이 깠다 이거.
B에서 적 발견. 운반자가 처치됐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오면 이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눈을 가려주지. 스파이크 확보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왜 마이크 꺼져 있냐? 기분 나쁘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눈총 하지 말고 가자.
해야지.
튄다, 튄다. 나이스, 역전이다.
역전!
역전.
카메라 하나가 고장났어. 아, 잠깐.
나 팬텀 한 자루만 사줄 사람.
아, 괜찮.
갑부잖아요.
여기가 좋겠.
간다.
팬텀 한 자루만.
고맙.
숙여서 여기 지나가 봐.
에, 내가 궁 써가지고 인포 따줄게.
시작이다.
그래, 이거면 될 거야.
됐다. 오,
내가 처리하지.
오, 없나.
공간이동.
근데 너 스파야. 요루야, 너 뒤지면 안 돼.
지름길 찌릿할 거다.
적 발견.
여기 조심해. 다수 투하.
팔십 레이나.
감옥 마이크 설치.
한 놈 걸렸군. 함정이 파괴됐다. 세 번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쟤 구십육, 구십육.
옆에 옆에 뒤에. 어디?
메인 구십육, 마이너스 구십육이야.
어디야, 씨발.
나이!
다 처치.
와,
너 감옥. 아.
와, 이거지.
제일 나약한 놈을 찾아서 정강이를 걷어차는 거야.
세이브 안 됐을걸?
야, 정찰 줄 사람 정찰.
돈이 부족해.
돈이 필요해.
와, 에이스 했다.
아, 고마워.
빨 진짜.
저쪽이야.
방송 후 첫 에이,
리얼 스파 셔틀 개 야무지게 하고 있.
저건 저기.
방송 후 첫 에이스.
저쪽이야.
이건 실력이지.
마지막 요루가 이기는 거다.
게임 좋잖아. 이건 실력이. 아, 실력임!
가자, 가자. 움직이자.
그래도 맞췄으면 뭐야.
지름길이다. A의 적 탈출.
맞아.
전기차 시작이다.
좀만 빨리 맞아.
운반자
조심해라.
와, 형들, 뭐해,
괴물 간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뒤에서.
발견.
그 요루 진짜인 듯? 그가?
여기 스파이크야. 재장전 중. 한 번에 한 놈씩.
지켜줘야지, 레이나 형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!
너 괴로웠는데?
우와, 개지렸다, 진짜로.
궁극기 준비 완료.
와우.
내 도시가 날 필요로 하고 있으니 얼른
나도 에이스 했어요. 알아봤.
야, 야, 정찰 한 번만 더 주라.
끝내고.
돈이 필요해.
나 사줘. 나 사주면 안 돼, 레오나.
고맙군.
레오나, 고마워요.
이가자.
가자, 가자.
누구요? 고마워.
돈이 필요해. 놈들의 비밀은 여기가 좋겠군.
백도 한 자루만. Thank you.
뭘, 너무 사달라 했는데, 요로가 사줬어.
지나간다.
못하면 지갑이라도 해야지.
오천칠백 원 있었는데, 어, 뭐야, 왜 너, 너 돈 없어?
뚫어 있다.
간다. 적 발견. 지름길.
아이, 잘못.
뭐야, 나 왜 부패야?
설치 완료.
감옥.
C지점 적 발견. C지점 적 발견.
설치 완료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 어.
빨리 갈게, 빨리 갈게. 레이나, 레이나 딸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로 셋이다.
함정이 파괴됐다.
왜 죽이는 거야, 쟤는? 아, 좋았다.
아, 죽음의 교향곡이 울리는군. 걱정하지 마.
총 바꾸고 드디어 에이스 해봤죠, 오랜만에.
익숙해져.
방송 후 첫 에이스. 개잘.
내가 지금 상대 꼴등이랑 지금 어 영화를 맞다이 중이야.
도와줄 사람.
어?
고마워.
아니.
이건 여기.
아, 좀 행복하게 살자.
내가 스탯으로 지금 앞서고 있어. 상대 꼴등보다.
난 상대 일 등 개바르고 있어.
저건 저기.
이렇게 좋아.
에이스 그딴 건 없다. 아, 그래, 그 좋았는데, 그래도.
움직이자.
지나가지.
이걸 쏜 거 같은데? 재장전 중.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지름길이다. 연막 다수 투하. A의 적 발견.
감옥 다음은 누구냐?
A 적 발견. 재장전 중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 멍청한.
지옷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명중.
재미있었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내 차례야.
어?
아, 미안.
이걸 지네.
흔들렸다. 어, 어, 어. 클로브 뒤진다, 저거. 뒤져라, 제발, 클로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!
인포 따줄게.
확인.
허둥대라지. 그러다 죽을 녀석들이야.
그 누가 우릴 막을 수야. 우리는 해적. 야, 야, 기분 좋.
빠빠 빠라라라 빠라다.
아, 그런 거.
이거.
응디 진행구나.
부엉이 바위에서 떨어졌다.
야, 나 이거 스파, 스파 줘봐.
아, 기분 좋.
스파. 나 궁, 궁 갈게.
쩔쩔맬 거야.
스파 줘. 달라고. 스파 달라고. 사이퍼 스파 달라고.
자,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내가 처리하지.
야, 그거 공부 내가 먹어야 되는데, 이거.
눈을 가려주지. 여기 연막 시야에서 적 재장전.
하나 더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궁극기가 준비됐어.
감옥 작동. 함정이 파괴됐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올라간다, 창문 쪽으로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야, 기다려봐.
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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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벌레 처리 완료.
미안해. 살 거야, 그래도.
매치 포인트.
안 가도 될까?
녀석들 넋이 나갔더군. 그걸 이용하자고.
B 갈래, 형들, B.
나 지금 캐리 중이잖아.
간다.
여기가 좋겠군. 충전이 필요해.
야, 나 영 킬이었어.
간다.
조용히 해.
어, 저 오늘 실버 가나, 진짜로?
가자, 가자.
눈물의 실버 가나, 오늘?
연막 다수 투하 간다.
그렇지.
지름길이다.
뚫어. 사이버 어디가?
아니, 한 명 세팅만 하려고.
감옥 작동.
재장전 중.
조심해라.
팔십.
괴물 간다. 설치 완료. 조심해. 함정이 파괴됐다.
지금, 어, 씨발!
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지지.
나이스.
탈출.
수고했어, 형들.
공격팀 승리.
수고했어. 캐리. 예. 기분이 너무나 좋아. 사 등일걸? 사 등. 사 등. 죽을 사 등. 와, 십 점 줬다, 이 씨발, 발로란트.